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 첫 번째 기사입니다. 어, 오죽하면 자체 전력 생산시설까지 짓겠나. 어, 자체 발전소를 짓는 기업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천과 청주에 어, 엘엔지 발전소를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정전은 반도체 공장에 큰 손실을 끼치죠. 엘엔지 발전소의 건설이 필요합니다. 이천, 청주, 용인 원삼면은 앞으로 양질의 일자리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서울 역세권 반경 최대 사백이십 미터로 넓혀서, 어, 넓힌다고 합니다. 어, 아파트 층수 기준은, 어, 폐지한다고 합니다. 자, 어, 기존의, 어, 서울 역세권 반경은 이백오십 미터에서, 어, 삼백오십 미터로 보았는데요. 이제 사백이십 미터까지, 어, 넓혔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아파트의 층수 기준은, 어, 폐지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렇게 높고 낮은 그런 아파트 단지가 생기면서, 어, 또 굉장히 뷰가 좋은 그런 아파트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서울 빌라를 투자할 때 역세권, 한강변, 어, 여기서 역세권은 아까 말씀드린, 어, 사백이십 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한강변, 그리고 지하철 이 호선 라인, 이 세 가지 공통지역이라면, 어, 장기 투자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서울시가 역세권 사업지 기준을 최대, 어, 반경 사백이십 미터로 확대하고 소규모 정비 사업을, 어, 절차를 간소화한 지구단위 계획 수립 기준을 팔 일 발표했습니다. 어, 이날, 어, 어제죠. 어제, 어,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아현역 일대 모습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현역이라고 하면, 어, 서울의 그 굉장히 중심지에 위치한 곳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 지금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런 지역들 어떻습니까? 굉장히 낙후된 지역들이죠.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어, 아파트 단지로, 어, 바뀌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어, 자, 여기서 파란색 빌딩이 있습니다. 파란색 빌딩을 보면은 이 주변에 있는 다른 상가 건물에 비해서 굉장히 높이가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파란색 건물의 용적률과, 어, 이 땅의 용적률과 이 초록색 땅의 용적률이 같을까요? 틀릴까요? 같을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초록색 땅에도, 어, 이렇게 파란색, 어, 빌딩만큼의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위치가 이 파란색 건물이 좋습니까? 초록색 건물이 좋습니까? 초록색 건물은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고요. 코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어, 그런, 어, 빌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 이렇게 더 높은 건물로 재건축을 했을 때, 어, 굉장한 부가가치가 생기겠죠.
그래서, 어, 이런, 어, 상가에 투자를 하는 것도 장기적으로는, 어, 재개발이 될 수가 있는 현명한 투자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현역의 위치를 보면요. 이렇게 지하철 이 호선, 지하철 이 호선에 위치하고 있고요. 제가, 어, 빌라 투자를 추천드리는 곳은 지하철 이 호선보다 더 큰 테두리 쪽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어, 자, 을지로, 어, 종로 쪽에, 어, 어, 씨비디, 그 다음에 여의도의 와이비디, 그리고 강남의 지비디를, 어, 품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가운데 또 한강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서울의 대부분의 일자리가 지하철 이 호선을 관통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 지역 안에 빌라를 투자하시는 것은, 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행 수요가 폭발하는데 인천공항은 통금, 어, 방역이 아직도 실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자, 보시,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어, 시작되기 직전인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어, 이렇게, 어, 여행객 수가 육백이십육만 명이었는데 현재는 어떻습니까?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다시, 어, 예전처럼 열 배가 증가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인천공항의 일자리는 증가할 것이고요. 영종도의 미래는 밝습니다. 자, 김대일 패스트파이브 대표, 엔데믹에도 공유 오피스가 잘 나갈 것이다. 자, 저는 강남에서 이렇게 패스트파이브를 보면은, 아, 정말 그 누가 이런 것을 기획했을까라고 했는데, 어, 그분의, 어, 사진이 나왔네요. 네, 지금, 어, 만으로 사십 세가 됐기 때문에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아마, 음, 삼십 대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굉장히 젊은, 어, 한국인들이, 어, 세계적인 기업을 능가할 수 있는 좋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이, 어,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성수, 마곡, 여의도, 송도 이쪽으로도, 어, 진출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지도에서 어, 이렇게 패스트파이브를 검색을 해 보았는데요. 어, 지하철 이 호선을, 어, 중심으로 해서, 어, 그 안팎에 많은 패스트파이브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 패스트파이브라는 이 회사도, 어, 지하철 이 호선의 이 힘을, 어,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어, 패스트파이브는, 어, 세계적인 공유 오피스 기업, 어, 위워크를 앞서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위워크의 숫자보다, 어, 패스트파이브의 숫자가 훨씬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국내 기업이 세계적인 기업을 앞선다는 것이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자, 양도세 중과 유예 불똥으로 노도강 매물이 쌓인다. 어, 다주택자 외곽지역 주택을 처분을 한다. 주택금리 인상 부담에 수요는 시들하다. 는 기사가 나오고 있, 있지만 뭐 이런 기사들은 앞으로 뭐 이, 삼 주만 지나면, 어, 굉장히 내용이, 어, 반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지금은 오월 삼십일일 이전입니다. 그래서 급매가, 어, 가능하죠. 급매 물건들이 있습니다. 자, 유월 일일 이전에 잔금을 치르면 종부세와 재산세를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월 일일이 지나면 그분들이 급매를 계속 내놓을까요? 급매는 사라지겠죠. 재산세와 종부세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급하게 팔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유월 일일이 지나면 매물은 줄고 호가는 올라갑니다. 거기에 팔월 일일 이후에는 투 플러스 투가 끝나는 임차인의 전세, 월세, 매매 수요가 늘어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지금은 결혼 건수가 늘고 있습니다. 올해 가을 결혼시장은 폭발적일 것입니다. 신혼부부는 월세, 전세, 매매 시장의 새로운 수요자가 될 것입니다. 자, 결론. 이런 기사도 오월이 마지막입니다. 곧 상승 시기가 도래할 것입니다. 자, 조정지역 해제 요구 본물 청약 관련 규제 완화를 기대하고 있다. 자, 조정지역 해제 요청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어, 모빌리티와 여행 앱들은, 어, 이용자가 늘어났고요. 메타버스, 오티티, 인테리어, 화상회의, 배달음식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흔들리자 금 에너지로 돈이 몰린다고 하는데요. 어, 앞으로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오를 것이고 또 금도, 어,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금 투자 여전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규제 완화 신호에도 집값은, 어, 당분간 하락할 것이라는 기사인데요. 뭐, 이엔, 이현철 소장과, 어, 김재경 소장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저는 이분들의 하락 의견에는 동의하지 않고요. 규제를 강화하면 공급이 줄고, 어, 가격이 오릅니다. 그런데 규제를 완화하면 공급이 늘고 가격이 내리죠. 그런데 지금, 어, 입주 물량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다주택 양도세 감면 앞두고 수도권 아파트 매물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매 물건의 증가보다 전월세가가 더 상승할 것입니다. 현재의 시장은 다주택자가 집을 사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취득세도 많이 내야 되고요. 어, 보유세, 어, 어, 재산세죠. 재산세를 또 많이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양도세도 지금 한시적인 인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수요자, 그러니까 실수요자는 누구죠? 무주택자만 집을 살 수 있는 구조인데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상승의 시장은 실수요자가 집을 사는 시장입니다.
자, 강남 삼성로에, 어, 삼성로에 뉴욕 소호풍 오피스텔이 생긴다고 합니다. 네, 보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예술적으로 멋지죠. 어, 아마 가격도 예술적으로 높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하이엔드 오피스텔의 투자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분양가가 높아서 더 가격 상승이 예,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오십 년 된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의 활기, 낡은 규제를 푼 결과다. 자, 낡은 규제를 과감하게 풀어야 합니다. 어, 시간이 더 지나면 서울 일기 신도시, 이기 신도시가 모두 재건축 연원에 돌입하는 난관에 봉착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어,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